둘, 여기까지 해서 끊을게요. 이건 가늘게 오고 이건 굵게 왔어요. 그리고 나서 이렇게 내리죠. 여기서 끊으세요. 이렇게 오고 올라가요. 이렇게. 그리고 똑같이 이렇게 쓰시면 돼요. 그러면 멋있어지잖아요. 기본 구도는 똑같다. 획과 획을 살짝살짝 연결만 했을 뿐인데 이렇게 달라진다. 이거는 한 두 가지 정도로 더 소개를 해 볼게요. 자, 여기까지는 똑같습니다. 여기까지 똑같았죠. 여기서 올라와서 이렇게 와요. 아이고, 이렇게 왔어. 그럼 여기서는 타고 들어오면서